자, 이제 해석 1-4의 2차 함수의 근의 분리와 응용이고 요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저희 조교 선생님들을 선발을 할 때 요 문제를 꼭 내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좀 좋은 대학을 다니다 오신 그런 이제 조교쌤들을 이제 뭐 이렇게 알바 형식으로 좀 선발을 할 때 요 문제를 내잖아? 그럼 옛날에 공부를 아무리 잘했어도 여기서 꼭 갈리더라고. <laughs> 좀 수학을 한다 못한다가. 왜냐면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이렇게 감이 좀 떨어지잖아요, 수학이라는 것이. 그래가지고 그 정도로 이렇게 좀 어려운 이제 그런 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려울 수는 있는데 또 잘 들어보시면 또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자, 쌤이 이제 그래서 왼쪽, 오른쪽에다가 자, 어떻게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그치? 자, 한번 들어봐봐. 여기서 이제 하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걸 배웠어요. 어떤 거 배웠지? 이 어떤 그래프 2차 함수가 있는데 아래로 볼록이라고 해봐. 자, 그랬을 때 이 x축과 만나는 이 두 점 있죠? 두 점. 우리 얘를 뭐라고 불렀었죠? 우리 근이라고 했었죠? 근. 이거 기억나시죠? 오케이. 자, 근이라고 했다 이거야. 자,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하는 거는 이 근 있잖아. 이 근이 뭐 예를 들어서 둘 다 양수다. 이런 거를 하는 거예요. 둘 다 양수일 수도 있죠. 자, 그럴 때는 x축이 뭐 예를 들어서 요렇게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좀 이해 가시나요? 또 x축이 있고 y축이 이렇게 있고, 또 x축이 있고 y축이 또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만약에 이 2차 함수가 두 근이, 한 근은 양근이고 한 근이 음수일 수도 있고 두 근이 모두 음수일 수도 있는 거죠. 좀 감이 오시나요? 지금 여기서 이게 그러니까 양근이라고 할게요. 양근, 양수인 근. 그럼 얘는 무슨 근이야? 얘는 그렇죠. 음근, 음수인 근이 되는 거죠. 음스가 아니라 <laughs> 음근이 되는 거죠. 뭔지 알겠어요? 지금 여기서는요. 얘도 음근, 얘도 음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y축이 지금 끼어들었단 말이야. Y축이 이렇게 보세요. 여기 들어가 있는 이 y축이 이렇게 끼어들다 보니까 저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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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근이 양수음수가 나뉘게 되잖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2차 함수 fx가 y equal 요 2차 함수가, 그지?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갖는다. 그거를 그림만 그려놓으면 그러면 안 된다 이거죠. 식으로 증명을 써놔야 돼요. 그치? 그림만 그리면 뭐해? 요거에 대한 이제 식이 있어야 우리는 정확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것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작부터가 만만하지 않죠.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이제 하나씩 요거에 그러면은 요거를 만족하는 마치 계약서 같은 느낌이죠. 계약서. 그 계약서를 식으로 써야 됩니다. 비유를 하자면 그렇다는 그런 얘기야. 자, 그럼 어떻게 쓰냐? 요거를 알파, 요거를 이제 베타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자, 요거를 제가 fx라고 한번 해볼게요. Fx. 그지? 자, 요거에 지금 아래로 볼록일 때입니다. 2차 함수 fx의 아래로 볼록일 때. 자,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자, 잘 들어보세요. 자, 갑자기 뭐 x, y축이 엄청 나왔죠, 그지? 놀라지 마세요. 자, 일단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일은, 자, 보세요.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yes죠.
자, 이해 가시죠? 이해했잖아, 그지? 안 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게 0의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나야 되고 이렇게 지나야 돼요. 0의 오른쪽으로 지나야 돼, 오른쪽으로. 그러면 생각해봐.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돼 있으면 돼, 안 돼요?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왜? 그러면 여기서는 얘가 바로 뭐가 나와버려? 이 음수가 나와버리잖아. 이러면 no가 되는 거죠. 자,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초록색으로 되면은 no예요. 아, 그렇구나. 근데 이걸 그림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식으로 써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식으로 어떻게 쓰냐 하면 이렇게 쓰는 거야. 보세요. 0의 지금 아래로 볼록이니까 0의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려면, 0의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려면 결국 0이라는 요 지점에서는 0의 위를 지나가야 되겠네. 만약에 보세요. 0을 대입했을 때 만약에 음수가 나오잖아? 그러면 이렇게 내려온다는 얘기니까 음근이 있다는 얘기네요. 자, 이해 가셨어요? 그러니까 0이라는 이 지점 있잖아. 0이라는 지점. 지금 y축이 기준이에요. 여기서는 양근 음근을 따져야 되니까. 그러니까 0의 오른쪽으로 지나가는 거는 되고 0의 왼쪽으로 지나가는 건 안 되잖아. 근데 0의 왼쪽으로 이렇게 지나갈 거면 결국 0의 아래를 지나간다 그런 얘기죠. 자, 이해 가셨어요? 0의 왼쪽으로 지나갈 거면 0의 아래를 지나갈 수밖에 없죠. 왜? 그림이 이렇게 내려오니까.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그러니까 0일 때 아래면은 돼, 안 돼? 0일 때 아래를 지나면 이렇게 지나가면 돼, 안 돼? 이렇게 지나가면 안 되죠. 그러면 0을 넣었을 때 위를 지나가는 건 되는 거잖아. 위, 아래. 그러니까 위일 때는 되는 거잖아. 아, 그럼 그걸 식으로 어떻게 써요? 그렇죠. F0을 넣어보는 거죠. 자, F0을 넣었을 때 0보다 작게 되면 돼, 안 돼? 그럼 이렇게 간다는 얘긴데. 0에서의 함수가 0을 넣으니까. 그럼 그렇게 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그렇죠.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이해 가시나요? 여기다 쓸게. 그래서 처음 거 F0이 0보다 크다 이거야. 자, 좀 이해 가나요? 그러니까 0일 때 지상을 지나가야 된단 말이야. 지상을. 지하로 지나가면 안 된다고. 지상을 지나가면 yes. 지하로 지나가면 no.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한다? 0을 대입해서 F0이 0보다 크다. 자, 하나 나왔죠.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해봐. 그래서 이거 하나 이제 됐다는 거 알았어. 이제 좀 틀을 잡았어. 0에서의 틀은 잡았어. 그랬는데 만약에 0을 넣는데 0보다 커. 쌤, 여기 지나가면 된다면서요. 그래, 돼. 쌤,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떡해요? 어머나, 얘 말도 맞아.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No죠. 그러면 두 음근이란 얘긴데 지금. 두 음근이면 돼, 안 돼? 안 되지. 우린 지금 어떻게 돼야 돼? 두 양근이어야 돼.
그쵸? 아, 그러니까 또 뭐가 필요해? 그거 뭐가 필요해? 그렇죠. 이 축이 있잖아. 이 이차함수의 이 축 있죠, 축. 축이, 어? 축이 0보다 작으면 돼, 안 돼? 0보다 작으면 안 no라 그런 얘기죠. 축이 어떻게 되면? 이 축이 0보다 크면 돼, 안 돼? Yes라 그런 얘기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요거 2차 함수를 뭐 예를 들어서 이쪽에다 잠깐 써보겠습니다. Ax제곱, 어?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놓을 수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거의 축의 방정식을 우리 어떻게 있었어요? 축의 방정식. 그렇죠. 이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a분의 b였죠. 걔가 0보다 커야 되겠네요. 이 축이 0보다 커야 되겠네. 이해 가요? 축이 0보다 작으면 no니까요. 안 되지. 우린 지금 두 양근을 가져야 되잖아, 양근. 그쵸? 해가지고 우리는 요 1번 조건, 2번 조건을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의 이제 끝난 것 같죠? 그러니까, 자, 우리는 지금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거 있잖아. 요렇게 되는 거, 그치? 요렇게 되는 그림. 이거를 만족하기 위한 식들, 조건들을 나열하고 있는 거야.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쌤, 그러면은 0을 넣었을 때도 양수가 나오고요, 선생님. 또 얘기해봐. 쌤, 얘기해보라니까. 자, 쌤, 축도 지금 0보다 커요, 선생님. 근데요, 선생님, 요렇게 되면 안 되지 않나요? 어떤 경우? 요렇게 되면 안 되지 않나요? 얘 말이 맞네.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이 초록색이 지금 no죠. 그쵸? 까망색이 지금 yes지. 그러니까, 아니, 0을 넣었을 때도 0보다 크고, 축도 0보다 큰데, 얘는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 2차 함수가 x축과 만났어, 안 만났어? 안 만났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 초록색처럼 되면 안 되니까 이걸 또 막아주는 거. 우리는 판별식이 있죠. 비장의 무기 판별식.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하려면, 맞아요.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하시면 되겠죠. 자, 좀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우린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렵지 않지? 자, 정리해보자. 자, 2차 함수가 서로 다른 두 양근, 서로 다른 두 양근, 서로 다른 두 양수근, 양근을 가진다 이거야. 자, 그걸 했을 때 빵, 빵, 빵 이렇게 이제 떠올릴 수 있으면 된다 그런 얘기죠. 자, 처음 거 뭐라고? 그렇죠. 0을 넣었을 때 이 위를 지나가야 돼. 0에서 위를 지나 그걸 식으로 쓰면 F0은 0보다 크다. 이해 갔어? 오케이. 자, 두 번째. 요것만 있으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뭐예요? 축이 왼쪽에 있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이 0보다 크다. 요거. 자, 세 번째 거는 얘도 0보다 크고 축도 여기 있는데 X축과 안 만나면 안 되죠. 초록색처럼 안 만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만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자, 이 내용이 바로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진 세 가지 조건이에요. 자, 이해 갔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뭐 요걸 먼저 해보자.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음근. 요거에 대해서 제 얘기를 잠깐만 해볼까요? 여기는 뭐다? 서로 다른 두 음근, 음근 이렇게 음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도 음수, 얘도 음수. 자, 이렇게 나오려면요. 이제 이건 쉽죠? 자, 빠르게 해볼게요. 처음에 어떤 조건이 있으면 돼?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되면 yes고, 맞아요. 초록색으로 요렇게 되면은 하나가 양근 나오니까 요런 건 돼, 안 돼? 요런 거는 돼, 안 돼? 이런 거는 이제 안 되죠. 그래서 초록색은 no가 되는 거야, 지금. 자, 그렇게 되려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역시 F0이 0보다 커야겠죠. 자, 아까랑 비슷하죠? 바로가 되겠죠? 그래서 그림이 이제 검정색처럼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요게 축의 방정식 맞죠? 축이 얼마죠? 마이너스 2a분의 b죠. 얘가 0보다 작아야 되고요. 자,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마지막은 바로 뭐다? 담가져야 되니까 역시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 갔어요? 오케이. 그림을 따라 안 그래도 이제 뭐 이렇게 담가져야 되기 때문에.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해가지고 서로 다른 두 음근을 가질 조건은 요거, 요거, 그리고 요거예요. 할 수 있죠? 오케이. 해가지고 자기가 이걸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을 해봐야 돼. 자, 이제 세 번째 거 가볼게. 세 번째 거는 말이야. 아, 요거, 요거, 가운데 거. 하나는 음근, 하나는 양근, 요런 경우야. 요런 경우. 그치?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떻게 나와야 되냐? 일단은 보세요. 일단 여기 지금 아래로 볼록이길래 내가 가정을 했잖아. A가 지금 0보다 클 때만 지금 하는 거야. 아래로 볼록. 아까 말씀드렸었어요. 그럼 그림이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그럼 아예 안 만나잖아. 그래서 이거는 no란 말이야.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면은 이렇게 되면 돼, 안 돼요? No죠, no. 그치? 근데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이렇게 되면 yes죠. 지금 이해 가고 있니? 지금 이해가? <laughs> 이거 어렵죠? 어렵다고 그랬잖아, 내가. 근데 조교 선발할 때 이걸로 한다고 그랬잖아. 조교쌤들 선발할 때. 얘는 지금 음수고 얘는 그 정도로 어려워요. 양수 이렇게, 음양 이렇게 나와 있는 거잖아. 그렇게 되면은 0을 지금 y축이 기준이니까 0을 넣어봐야죠. 그럼 0을 넣었을 때 어떻게 되면 돼요? 그렇죠. F0이 0보다 작아야죠. 여기 지나야 되니까. 자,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그래서 1번 조건을 썼습니다. 지금 이해 가고 있니? 쌤, 아, 요 축은 어떡하죠? 이 축은 못해. 미안해. 이건 못해. 왜? 이렇게 돼 있으면 음근 하나, 양근 하나인데, 그지? 음근 하나, 그리고 양근 하나인데, 어? 이땐 축이 어때요? 이땐 축이 양수죠. 근데 선생님, 왜 꼭 축이 양수여야 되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그래, 자네 말이 맞네. 얘는 양근, 어?
얘는 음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때는 축이 양수야 음수야? 축이 음수네. 그러니까 이때는 축이 음수여도 되고 축이 양수여도 성립을 하니까 축은 말할 수가 있어 없어? 이 축의 방정식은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2번은 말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3번은 역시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지금 1번을 한번 노려봐. 1번을 노려보시면 지금은 양근 하나 음근 하나 확실하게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여기 양근 하나 음근 하나 확실하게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만약에 F0 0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3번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보다 음근 하나 양근 하나 가질 때는 F0만 해보시면 된다. 이제 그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좀 이해 갔어? 오케이, 어렵지? 이거 좀 칸막이를 좀 쳐줄까요? 네, 좀 좋습니다. 칸막이를 좀 중요하니까 조금 쳐드리겠습니다. 자, 분홍색으로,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 쳐주시고 이렇게 하나 쳐주시면 대략 이제 칸막이 이제 감이 오시죠? 오케이. 좀 더 내려볼까요? 네, 이쪽으로 좀 내려주시고 이쪽으로도 좀 내려주시면 칸막이 완성이 됐습니다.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잘 이제 기억을 해주. 가운데 게 뭐라고요? 가운데 게 양근 하나 그리고 음근도 하나. 맞니? 아, 음근도 하나 해가지고 양근 음근이 몇 개씩? 그렇죠. 한 개씩 이렇게 나오는 경우를 얘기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요것만 하면 된다고. 자, 그런 내용 있잖아. 자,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한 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요 내용이에요. 요 내용. 자, 이해 갔어요. 네모칸 좀 이상했어. 자, 다시 요 내용. 오케이. 그냥 가자. 자, 요 내용을 <laughs> 얘기한 거야. 근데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돼 있어? 요거 있잖아. 2차 방정식의 지금 제가 한 거는 그래프로 판별한 거예요. 2차 함수의 그래프로 지금 판별한 거고요. 만약에 그래프로 안 하고 요거는 이제 앞에서 제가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렸었어요. 아시겠지? 앞에서 배웠던 내용. 자, 이걸로 여러분들 하셔도 됩니다. 자, 이거는 그래서 앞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말씀을 해드렸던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밑에 거는 어디서 말씀드렸냐면 대수 3-2의 7번에서 이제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 내용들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